요즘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사태로 인해서 백 퍼센트 만족하기가 어렵겠죠. 두 배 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미화 세무사의 Tax Life입니다. 전문가도 어려워하는 세무 컨설팅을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한 슬기로운 택스라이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에는 사내근로복지기금에 대한 사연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슬기로운 택스인을 꿈꾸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슬기로운 택스라이프 시작합니다. 그럼 이번 주에 도착한 사연을 들어볼까요?
김미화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법인을 운영하고 있는 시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직원들의 월급 관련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우리 회사는 아이티 기업이다 보니 직원들의 안정이 무엇보다 중요한 회사입니다. 하지만 요즘 직원들의 월급으로 내 집 장만이나 자녀 학비를 대기도 어려운 것 같고 코로나로 인해 팬데믹 상태에 빠지다 보니 직원들이 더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정상 전체적인 월급 인상은 어렵고 직원들을 위해 복지제도를 도입하고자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택스라이프를 찾게 되었습니다. 김미화 세무사님, 직원들을 위해 좋은 복지제도를 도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너무 잘 찾아오셨습니다. 직원들을 위하는 대표님의 마음이 느껴져서 김미화 세무사 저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대표님 말씀대로 요즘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사태로 인해서 많은 기업들이 어려워지고 또 일용 근로자나 아르바이트 등이 늘어나다 보니 함께 일하는 직원들의 복지에 더욱 마음을 쓰시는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에게 학자금을 보조하거나 혹은 생활자금을 보조하기도 하시고 또는 전세자금 등을 빌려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지원을 계획 없이 실행하시면은 세금이 책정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복지제도 도입 없이 보조를 하시면 소득세뿐만 아니라 사 대 보험도 부과되고 전세자금을 대여하시면 업무무관 자산이 되어서 법인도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원해주는 법인도 지원을 받는 근로자도 백 퍼센트 만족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오늘은 사연 속 대표님에게 맞춤형 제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직원 복지를 위한 제도는 어떤 게 있나요? 이러한 기업들을 위해서 고용노동부에서는 사내근로복지기금 제도라는 것을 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회사에서 일정 기금을 마련해서 직원의 복지로 사용한다면 무상으로 이것을 지원받는 직원들은 증여세 등 다른 세금을 부과하지 않는 제도입니다.
회사는 어떤 혜택을 받게 되나요? 네, 직원에게 복지를 위해서 기금을 마련하고 그 기금에 출연하는 금액은 회사에서는 복리후생비로 비용 처리를 받습니다. 그 비용 처리는 기금 출연 전액이 되고요. 그리고 비용으로 인정받아서 법인세 절감은 물론이고 사 대 보험이 절감되는 효과도 있게 됩니다. 사내근로복지기금으로 무엇을 할 수 있나요? 네, 사내근로복지기금을 설치하는 회사는 기업의 이익을 나누어 근로자의 근로의욕을 높이고 그로 인한 생산성 증가로 기업의 성장과 기업과 근로자 모두의 행복으로 이어져서 행복이 두 배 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기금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장학금 지급과 교육비 지원, 그리고 일과 가정의 양립비용 지원, 주택자금 등의 대여, 그리고 기타 문화활동비 지원 등 근로자의 재산 형성과 생활원조 지원을 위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 대상은 정규직 근로자뿐만 아니고 일용직 근로자 또는 외국인 근로자까지 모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내근로복지기금은 어떻게 만드나요? 네, 사내근로복지기금은 사측 임원 이 인 이상, 노측 임원 이 인 이상을 선정하셔서 기금의 임원으로 등기하시고 사내근로복지기금 준비위원회 사 인 이상을 선정하셔서 노동부의 인가를 받아 기금법인을 설립하면 됩니다. 이때 기금의 등기이사는 기금설립준비위원회의 위원을 겸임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번 사연에서 사내근로복지기금 도입이 필요한 이유가 이해가 되셨나요? 사연 속 대표님, 직원들을 생각하시는 따뜻하신 마음이 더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사내근로복지기금 제도를 도입하셔서 앞으로도 쭉 좋은 복지 부탁드립니다. 법인 운영에서 이렇게 좋은 제도를 활용하고 싶으셔도 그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컨설팅 전문가들이 이러한 제도의 도입과 관리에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기금법인 운영을 위해서는 제도의 도입뿐만 아니라 꾸준한 관리가 중요한 만큼 사전에 컨설팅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주제인 사내근로복지기금에 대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컨텐츠 관련 질문은 댓글, 전문적인 컨설팅 상담은 화면 상단 카카오 채널로 가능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정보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